네이버 이마트 이천오백억 규모 상호 지분교환 예정. 온 오프라인 시너지 기대. 십일 투자은행 업계와 유통업계에 따르면 이마트와 네이버는 곧 주식교환 협약을 맺고 이천오백억 원 규모의 지분을 교환할 계획이다. 탄탄한 온 오프라인 유통망을 갖춘 이마트와 이커머스 강자 네이버의 다양한 사업 시너지가 기대된다. 앞선 일월 정용진 신세계그룹 부회장과 강희석 이마트 대표는 경기도 성남 네이버 본사를 방문한 바 있다. 당시 이해진 네이버 글로벌 투자 책임자와 한성숙 네이버 대표와 함께 유통업계 전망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네이버와 이마트의 사업 협력이 예상된다는 전망은 확실시되었다. 이마트 네이버 협력을 통해서 보다 다양한 온 오프라인 사업 모델이 등장할 것으로 기대된다. 이마트는 이마트, 이마트 이십사, 이마트 트레이더스 등 고객과의 다양한 오프라인 컨택 포인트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. 양사 관계자는 미디어SR에 아직 구체적인 협력 방안에 대해서는 결정된 바 없다, 고 밝혔다. 책임의 시대, 기업가치와 사회가치의 조화를 추구합니다.